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내일 차권사님 입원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두물머리 연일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너무 맛있게 많이 나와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삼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방에 평화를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고 일터에 늘 기쁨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삼월달을 맞이하여 예수의 거룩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월달도 사방의 평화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구원의 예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건
삼월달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뜨거운 물 붓고 드시면 돼요.
축복하고 예. 삼월 첫날입니다. 이번 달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네.
가족들 사방의 평화 영육간의 강건함도 책임져 주옵소서.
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멘. 예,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월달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꼭 예수 믿고 구원받는 달 되게 하옵소서. 예, 일부 예배 드리러 가세요.
아들하고 같이 같이 가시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물을 넣고 이걸 저어서 술술 쓰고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아들하고 같이 다니니까 든든하시겠어요.
든든하죠, 거기죠?
예. 어머니 모시고 다녀서 뿌듯하겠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삼월달 축복합니다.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가세요.
삼월달, 삼월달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강건함 주시고 사방에 평안 주시고 일터에 날마다 기쁨의 열매가 풍성히 맺혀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셔. 네.
모두 와주셔서 행복합니다.
눈이 엄청 내리네요. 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길은 승리의 길. 아내를 잘 만났어. 기도하는 아내 덕분에 자손들도 번성할 수 있었어. 자식들도 잘 만났어. 남들이 볼 때 우리는 성이 다 달라. 그래도 니들은 내 새끼들이다. 뭐 남들은 막 영적인 자녀, 뭐 믿음의 자녀, 뭐 헛소리를 하는데 그건 아니고, 너희들은 너희들의 친아버지고 친할아버지고, 할머니도 마찬가지. 너희들에게는 친어머니고. 우리는 그렇게 사십여 년을 살아왔어. 그게 다 하나님의 은혜야. 할아버지는 성격이 좀 불같아. 독립운동을 많이 했어. 우리 외할아버지가 김일성 장로님이신데 북한에서 순교할 때까지 지하교회를 인도하신 분이야. 조상들의 신앙의 그 성품들을 그대로 이어받아가지고 할아버지도 뭘 하면 끝장을 봐야 돼. 그래서 너희들이 아는 대로 피켓전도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나가는 것도 다 대대로 이어온 신앙의 뿌리 때문에 열매가 되어진 것 뿐이야. 나한테 자랑할 건 없어.
네, 큐.
샬롬 친구여, 샬롬 친구여, 다시 만나리 나의 사랑아, 샬롬 샬롬.